ISFP의 첫사랑 기억법. 말하지 못한 사랑, 그러나 결코 사라지지 않은 사랑. 그 사람과 손도 못 잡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지금까지도 그 사람이 생각나요. 이 한마디는 그 어떤 시보다 ISFP의 첫사랑을 더 정확히 표현합니다. 그들에게 사랑은 크게 말하고 화려하게 표현하는 감정이 아닙니다. 그 대신 사랑은 지나간 후에도 사라지지 않는 감각이며 말하지 않아도 온몸으로 느껴지는 공기입니다. 첫사랑은 감정의 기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에게 첫사랑은 특별합니다. 하지만 ISFP에게는 그 이상의 무언가입니다. 그것은 하나의 정서적 원형, 앞으로 다가올 수많은 감정의 기준이 되고 사랑의 기준이 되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거울이 됩니다. 첫사랑을 통해 처음으로 이런 질문들이 생깁니다. 이 감정은 뭐지? 왜 그 사람이 웃는 것만 봐도 기분이 좋아질까? 이 사람의 하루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이유는? 나는 지금 사랑하고 있는 걸까? 그 감정은 이성적 분석이 아니라 감각적인 전율로 다가옵니다. 햇살, 바람, 거리의 소리, 그 사람의 뒷모습까지 모든 것이 사랑의 증거로 느껴지고 모든 장면이 마음의 풍경으로 남습니다. 말하지 못한 사랑, 깊이 저장된 사랑. ISFP는 자신의 감정을 말로 옮기기까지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내가 이 감정을 확실히 느끼고 있는 게 맞는지, 상대가 상처받지 않을지, 혹은 이 감정이 너무 과하지는 않은지 늘 조심스럽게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그렇기에 첫사랑은 대부분 비밀스러운 감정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랑의 깊이를 얕게 만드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오래, 더 뚜렷하게, 더 아프게 남습니다. 감각과 정서로 기억하는 사랑. ISFP는 시각, 청각, 촉각 등 감각 기반의 기억이 매우 뛰어납니다. 그래서 첫사랑의 기억은 이렇게 남아있죠. 그날 그 사람이 입고 있던 니트의 색이 아직도 기억나요. 같이 걸었던 골목길에 있던 꽃냄새 아직도 떠올라요. 그날 들었던 노래가 지금도 가슴을 이상하게 저릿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이런 감각들은 시간이 흘러도 바래지지 않습니다. 첫사랑은 끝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만드는 조각. 많은 사람이 첫사랑을 지나간 감정 혹은 실현되지 못한 기억으로 말합니다. 하지만 ISFP에게 첫사랑은 지금의 나를 설명하는 하나의 조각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그 사람을 좋아했던 내가 지금의 나보다 더 솔직했던 것 같아요. 그 감정은 끝났지만 그 감정을 느낄 수 있었던 내가 지금의 나를 더 사랑하게 만들었어요. 즉, 첫사랑은 누군가에 대한 감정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때의 나에 대한 기억입니다. ISFP-A vs ISFP-T. 같은 사랑, 다른 흐름. ISFP-A 감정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사람들. ISFP-A는 자신의 감정을 직접 표현하기보다 창조적으로 해석합니다. 그들은 종종 음악, 그림, 글, 사진, 춤 등을 통해 감정을 재가공합니다. 첫사랑은 이들에게 예술적 자원이자 감정의 연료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첫사랑의 기억을 담은 노래를 만들거나 그 사람의 눈빛을 담은 인물을 그리거나 그 시절의 풍경을 소설의 배경으로 삼기도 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을 다시 만날 순 없지만 그 사람이 내게 준 감정은 내 작품 안에서 계속 살아있어요. ISFP-T, 감정과 더 깊게 교감하는 사람들. ISFP-T는 감정에 쉽게 잠기고 그 감정의 여운을 오래 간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첫사랑을 현재에도 영향을 주는 정서적 파도로 경험합니다. 그 감정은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어딘가에서 흐르고 있는 생생한 감정입니다. 어떤 향기를 맡으면 갑자기 그 사람이 떠오르고, 어떤 날씨가 되면 마음이 이상하게 뒤숭숭해지고, 우연히 스친 멜로디에 가슴이 꽉 막힌 듯 울컥해집니다. 이들은 첫사랑을 이성적 마무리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대신 감정의 흔적으로 지금도 함께 살아갑니다. 실제 이야기, 나는 그때 사랑을 말하는 법을 몰랐어요. 그 사람을 정말 좋아했는데 말하는 순간 깨질까봐 무서웠어요. 그래서 그냥 바라만 봤어요. 같이 걷고, 같이 웃고, 그냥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말하지 않은 감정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더 깊이 남더라고요. 그 사람을 다시 보고 싶은 건 아니에요. 다만 그때의 나를 꼭 안아주고 싶어요. 너무 사랑스러웠던 나를요. 저는 지금도 첫사랑에게 편지를 써요. 보내진 않지만 가끔 쓰고 나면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거든요. 그 사람이 나에게 준 감정은 끝났다고 정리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전히 제 안 어딘가에 그 감정이 살고 있어요. 그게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첫사랑은 과거의 감정이 아니라 현재의 온도입니다. ISFP에게 사랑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감각과 정서로 남는 기억입니다. 그 기억은 잊혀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선명해지고 더 부드러워지고 더 다정해집니다.
첫사랑이 특별한 건 그 사람이 특별해서만이 아닙니다. 그때의 나가 특별했기 때문입니다. 그 순수했던 감정, 조심스러운 떨림, 말하지 못했지만 가득했던 진심이 지금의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들. 첫사랑이 남긴 감정의 색깔은 무엇이었나요? 그 사람이 아닌 그 감정을 다시 만나고 싶지는 않으신가요? 그 시절의 나를 지금 마주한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사랑은 반드시 말로 표현되어야만 진짜였던 걸까요? 그때 느꼈던 떨림, 지금은 어디에 살아있나요? 그 사람은 가고 감정은 남아 나를 지키고 있습니다. 사랑은 지나갑니다. 하지만 사랑이 남긴 감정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ISFP의 첫사랑은 한 편의 시, 한 장의 풍경, 한 곡의 노래처럼 자신의 삶을 조용히 감싸는 감정의 방으로 남습니다. 그 방은 때때로 열리고 때때로 조용히 닫히지만 결코 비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압니다. 그 사랑이 끝났다고 해도 그때 느낀 감정은 내가 진짜였던 순간이었음을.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을 다시 찾기보다 그때의 나를 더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그 감정을 떠올리는 당신은 그 순간의 감정이 지금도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조용히 속삭여주세요. 그 사랑 참 고마웠어.